알겠어요. 옷 갈아입고 다 되면 예, 나갈게요.
나가주세요.
다 갈아입으면 얘기해 주세요.
나가주세요.
네. <laughs> 나 들어가도 되는 거 맞아? 어.
아, 보이잖아.
아니, 안 보여.
예뻐요.
어, 이뻐, 이뻐.
부끄러워.
<laughs> 그래서 이제 마사지 하시는 분이 세 명이 들어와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등 마사지 갑니다. 오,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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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이거 하면 내가 못 찍으니까 포핸드 <laughs> 마사지 좀 찍어야 되니까. 미나씨, 미나씨, 요거 놔두고, 어, 발 먼저 해달라고 좀 해줘요.
네? 아, 네, 네, 알았어요.
다리 부분. 어, 어.
네.
아, 저는 지금까지 아직도 포핸드 마사지를 받아본 적도 없고, 이렇게 보는 것도 당연히 처음이거든요. 와, 근데 이건 진짜 한번 해보고 싶네요. 와, 이거 진짜 시원하겠다. 와. 안녕하세요, 다낭이쁜입니다. 오랜만에 유미하고 미나한테 선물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 판다 릴렉스 스파라고 생겼는데요. 여기 판다 스파는 예전부터 제가 추천하던 곳인데요. 요 옆에 판다 스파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 여기 엄청 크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미나 유미.
안녕하세요.
야, 이렇게 선물 준다고 하니까 또 일찍 와 있네.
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요. 아유, 오랜만 마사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어.
Take the water.
예, 감사합니다. 내가 여기 메뉴 아는데 그래서 한번 메뉴 보고 올게요.
네.
한번 우리 메뉴 한번 보여주실래요? 여기 어, 한국말 없어요?
한국 사람?
예, 한국 사람.
네.
음. 오, 한국말로 다 돼 있네요. 그러면 여기서 베스트. 응.
스님, this is, is the best here.
어떤 거, 어떤 거?
This is panda.
아, 판다 스파요?
네.
오케이. 판다 스파 최고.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
Forehand, forehand is back here.
포핸드?
Yes. No, no, no.
어, 포핸드는 가만히 있어보자. 오, 포핸드는 두 명의 기술자의 숙련된 네 명이 아니라 네 개의 손으로. 오, 오케이. 그러면은 요게 가격 차이가 나니까 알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오늘 스파 내가 선물해 줄 건데 여기 포핸드 스파, 판다 스파도 유명한데 포핸드 스파라고 해서 두 명이 하는 거야.
네. 네.
두 명이 해주는 건데 이거 가격이 좀 높으니까 한 사람은 포핸드, 한 사람은 판다.
어, 어.
누가 포핸드 할래요?
저요.
뭐야? <laughs> 아, 가만 있어봐. 둘이? 어, 그러면은, 어, 어쩔 수 없어.
어, 어떡해.
한 명만 하자.
네. 그래.
가위가위보. Rock scissors paper. 어.
mình 할게.
음. Real이야, real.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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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깜짝, 어, 나 깜짝 놀랐어.
락키야.
야, 그런 럭키가 어딨어.
아!
아. 아니, 좀 전에 하면서 이 가인 된다고 살짝 보여준 것 같아. 아, 오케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그러면 포핸드. 오케이? 오케이. 포핸드. 그 판다. 그럼 나는 발 마사지.
네네. 아, 파마시 할까요?
어, 여기 그러면 저는 발 마사지도 있어요? 있어요? 그러면 발 마사지 하고 여기 포핸드 한 명, 그리고 판다 한 명 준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스님, check the bill again.
아, 여기는 먼저 계산 먼저 하나 보다.
아, 네, one panda.
어, 어떻게? 아, 판다, 발 마사지, 그리고 포핸드. 어, discount 이건 뭐예요?
네, we have discount twenty percent.
어, 왜 이십 퍼센트 해주는 거야?
We have promotion, uh, discount twenty percent from nine A M to six P M every day.
아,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여기 오픈 이벤트 하는가 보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벌써 먹는 거야?
스님, are you ready?
예, 예, 갈까요? 어, 이따가 와서 먹어. <laughs> 가자, 가자. 어, 요 안으로? 어, 아, 이거 옛날에 기억난다. 예, 여기 앉도록 하겠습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 어디 앉아? 내가 여기 앉을게, 그러면. 오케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아, 예. 어, 어, 이건 뭐야? 아. 오. 이거 뭐예요? 계피가루 맞지? 이 베트남에 계피가루 엄청 유명하거든. 여기서는 이렇게 계피가루로 발을 씻어주는데요. 계피가루로 발을 씻으면 발냄새도 없어지고, 그리고 몸과 손과 발을 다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좋아요, 좋아요.
음, 향 너무 좋다.
향 좋아요? 어. 예. 아, 발 마사지 받는 사람도 해준다고 하네요. 오, 향 엄청 좋다. 오, 아주 멋져요. 다음은 돼요?
네.
오케이, <laughs> 고맙습니다. 좋아요?
어, 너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네, 안녕하세요. 스님, we have three level of massage: strong, medium, soft. What part of your body you want to focus?
아니, 베트남어로 안 해도 알아들어? <laughs> 대단한데? 어, 대단한데? 어, 영어로 하는데 봐. 아니, 여기 베트남어로 해요. 베트남 사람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 좋다. 향이 어마어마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역시 고급 스파는 다르다. 오? 우와, 진짜 잘한다. 그럼 우리 갈까요?
네. 스님, follow her, please.
어, 이쪽으로요? 그 저는 어디로 가요?
You follow her.
아, 여기로. 아, 그러면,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잠깐만요. 제가 위에 같이 촬영 좀 하고 올게요. 잠시만요. 우리 그러면 방으로 먼저 갈게요. 올라가요.
Enjoy your time.
와, 여기 이 층으로 돼 있나 보다. 가자.
여기 방 너무 이뻐.
그러니까 완전 새로 지어져 갖고 이쁘다, 이쁘다. 여기 뭐야? 아, 화장실. 오, 화장실 잘 돼 있네. 샤워도 가능한가 보다. 음. 갈까요? 우리 방 어디예요?
네.
네. 오, 방이 많네.
아니, 여기 너무 예쁘다.
고급이야, 고급. 오, 불 켜졌어.
이거 자동이야.
<laughs> 이뻐요.
음.
우와.
와, 빵빵해.
와, 에어컨 완전 빵빵하다. 좋아, 좋아. 아, 여기다가 소지품 넣고? 아, 이거 핸드폰 충전?
아,
우와, 멋지다. 우와, 이거, 이거, 이거 괜찮다.
충전하는 것도 있어.
이거 뭐야? 아이폰도 있고, 삼성 것도 있고, 그거 여기다 놓고 마사지 받을 동안, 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어, 옷 갈아입어요, 그러면?
아니, 일단 충전해야 돼요.
아, 충전해야 돼? <laughs> 오, 좋았어.
맞아, 맞아, 맞아.
좋다. 이, 이런, 야, 이런 서비스는 아주 좋다.
멋지다. 가방 여기 놓고.
음?
어.
왜?
이거 다 보이잖아.
<laughs> 당연히 하기 전에는 커튼 쳐주겠지.
아이씨.
<laughs> 서, 설마.
아니, 아까.
아, 아, 그러네. 옷 갈아입을 때도 문을 닫아야 되네.
그러니까, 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어, 야, 여기 할까? 완전 어두워. 어, 벌써 갈아입는 거야? 알겠어요. 옷 갈아입고 다 되면, 예, 나갈게요.
나가주세요.
다 갈아입으면 얘기해 주세요.
나가주세요.
네.
주세요. <gasps>
<laughs> 나 들어가도 되는 거 맞아? 어.
아, 보이잖아.
아니, 안 보여. 유미가 이쪽에서?
네.
오케이. 유미는 그러면 two hand 마사지. 그래서 이제 마사지 하시는 분이 세 명이 들어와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유미 씨 그 four hand 마사지가 되게 궁금해.
응.
오, 바로 마사지가 시작됩니다. 근데 딱 봐도 미나 씨, 유미가 훨 시원하겠어.
네. 두명 있어서?
어, 두 명이 벌써 등하고 발하고 막 만져주고 있어.
와, 대박. 좋겠다.
가위바위보 잘하라 그랬지 내가.
네.
아, 이제 등 마사지 갑니다. 오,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이거 하면 내 못 찍으니까 포핸드 <laughs> 마사지 좀 찍어야 되니까. 미나씨, 미나씨, 요거 놔두고, 어, 발 먼저 해달라고 좀 해줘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다리 부분. 어, 어, 어.
네.
미안해요, 미안해요. 촬영을 위해서 순서는 원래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나 봐요. 근데 여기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완전히 다르다. 미나 씨는 다리 한 짝만 꺼내놓고 있고 유미 씨는 다리를 두 개를 꺼내놓고 있어. 미나 씨 미안해요. 아, 저는 지금까지 아직도 포핸드 마사지를 받아본 적도 없고 이렇게 보는 것도 당연히 처음이거든요. 와, 근데 이건 진짜 한번 해보고 싶네요. 와, 이거 진짜 시원하겠다. 와, 이거 진짜 포핸드 마사지가 두 배로 시원하겠다. 같은 시간이잖아, 구십 분씩. 와, 여기는 백팔십 분 받는 느낌이겠다, 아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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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등. 오, 오케이, 오케이. 나 갈게, 갈게. 이제 갈게. 예, 예. 마사지 잘해줘요. 예. 저도 빨리 발 마사지 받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와, 이뻐요, 여기. 감사합니다. 오, 시원하다. 발 마사지 받는 곳이 따로 딱 있네. 어, 여기 앉으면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Please.
오케이. 아, 좋다.
You okay?
예, 좋아요. 아, 원래는 지금 옷을 갈아입을 거냐 물어봤는데 저는 반바지라서 그냥 안 갈아입고 받을 예정입니다. 어, 이게 새 거라서 그런지 수건도 엄청 좋네요. 깨끗해요. 아, 발 마사지를 여기서 받을 거 엄청 좋아요. 지금 이거 있죠? 옆에 요거. 여기 발이 눌리는데 푹신푹신해서요. 오, 엄청 편한데요. 그러니까 발 마사지 전용 이런 데 있는 곳에서 발 마사지를 받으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스님, 괜찮아요?
어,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괜찮은 게 아니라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어, 유미하고 미나하고 다 끝났나 봅니다. <laughs> 알겠어요. 어, 기다려. 점어쭈, 점어쭈, 점어쭈 기다려요. 잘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어디, 아, 저기 있구나.
와, 여기 넓어서 좋다. 오, 좋아요. 안녕하세요. 근데 미나는 어디 갔어요? 화장실. 그렇지. 이게 마사지 받고 나면 <laughs> 이상하게 화장실 가고 싶어. 미나 화장실 갔다 왔어요?
네, 잘 맞았어요?
나 진짜, 진짜로 발 마사지 진짜 잘 받았어.
그쵸?
응, 어, 이게 마사지 엄청 잘하네.
근데 유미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제일, 우리 유미한테 직접 물어보자. 유미, 뭐야? 우와, 이거 누가 찍어줬어? 직원이 찍어줬어? 아, 잘했어, 잘했어. 아, 근데 이거 이렇게 찍어도 돼? 와, 멋지다, 이거. 대박, 대박. 우와. 어떻게?
야,
좋았어요? 진짜 좋아? 추천? 어, 역시 가위가위보를 잘해야 돼. 가위가위보를 잘해야 돼.
나중에 꼭 익힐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찍으러 봐.
어, 나중에, 나중에 또 한 번 더 우리 보너스 게임 한 번 더 하자고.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우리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네.
Chị cho hai chú giận ra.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가기 전에 그러면 우리 바나나하고 이거 먹고 가요.
네.
예. 마사지 받고 나면 조금 배도 허기지고 화장실도 가고 싶고 좀 그런 거 있어. <laughs>